드디어 주인공이 들어간다.
비린내도 잡아주고 풍미도 있고 은은한 맛을 풍기면서 건강에 좋아요.
예. 예. 예.
아니, 간장게장에 한약재 인삼을 넣을 생각 어떻게 하신 거예요, 그래?
강화도가 저희가 끝이잖아요.
네.
이 먼 데를 오시는데 어떻게 하면 한 끼라도 보약이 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자.
아.
제가 이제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 강화도에 인삼이 많이 나오니까 아, 인삼을 넣어도 좋겠고 보답을 해야 되겠다.
음. 어. 음.
음.
그 생각으로 제가 이걸 만듭니다. 우리가 한 여섯 시간 졸여요.
여섯 시간.
음.
와.
여섯 시간을 끓여야 된다고 하네요.
끓여서 은은하게 졸여야 돼.
와.
와.
와.